앵커리의 똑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전국에서 반가운 함성 소리가 마치 들리는 것 같습니다. 임영웅 아티스트의 전국 투어 콘서트 스케줄이 드디어 공개가 됐습니다. 이 집 앨범 발매 소식을 시작으로 해서 예능 스케줄 및 그리고 임영웅 아티스트의 하반기 콘서트 소식까지 전해졌습니다. 팔월 사일 오전 임영웅 아티스트의 공식 채널을 통해서 이천이십오 전국 투어 콘서트 I am Hero 스케줄이 공개가 됐습니다. 아, 이천이십오 전국 투어 콘서트는요, 시월 십칠일부터 십구일 인천을 시작으로 해서 십일월에 대구와 서울, 십이월에 광주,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 대전에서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서울과 부산 고척돔 스케줄이 공개가 됐는데 아직 티켓 오픈 일정은 추후에 공개가 된다고 하는데요. 에스엔에스에 공개돼 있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이미지를 보면 믿어도 돼로 느껴집니다. 예. I am Hero 투어 이천이십오 I am Hero의 물 위를 걸어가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뒷모습이 공개가 되어 있고요. 인천, 대구, 서울, 광주, 대전, 서울 고척 스카이돔, 그리고 부산의 벡스코, 예, 일 전시장 일, 이 홀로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티켓 오픈 일정은 아직 공개가 되지 않았고요. 예매처는 인터파크가 이제 새롭게 바뀐 놀티켓으로 바뀌었습니다. 아, 티켓 오픈 일정이 아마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가장 중요한 것일 텐데 송도 컨벤시아에서 인천 첫 공연이 열리게 되는데요. 팔월 이십육일 화요일 오후 여덟 시에 티켓 오픈입니다. 이날 이제, 어, 섬총각 영웅이 첫 방송을 하는 날인데 아홉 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덟 시에 티켓 오픈이 되고 아마 티켓팅을 하고 있는 중에 예능 프로그램이 공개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 다음에 대구가 엑스코 동관인데요. 인천 송도 컨벤시아에 이어서 벡스코 동관, 대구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칠일부터 구일까지, 요거는 구월 이일 날 티켓이 오픈이 됩니다. 지금 주로 지금까지는 티켓 오픈이 목요일이었잖아요. 많이. 예, 뭐 다른 날도 있었습니다만 이번에 티켓은 주로 이제 티켓팅 날짜가 화요일이네요. 그래서 팔월 이십육일, 구월 이일, 구월 구일, 그리고 구월 이십삼일, 구월 삼십일 이렇게 해서 팔월부터 구월 말까지 쭉 티켓팅 일정이 예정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이 티켓팅이 어려워서 그 콘서트를 못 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라는 얘기 때문인지 케스포돔에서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처럼 아, 엿새를 공연을 합니다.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그리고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공연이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광주가 십이월이네요. 십이월 십구일부터 십이월 이십일일, 아마 성탄절 크리스마스 전주의 공연이 광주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대전은 어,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넘어갈 땐 대전이 이제 가장 마지막 주였는데, 좀 특이하게도 또 대전은 이천이십육 년을 여는 공연이 대전 컨벤션 센터 제이 전시장에서 열리게 됩니다. 요 티켓팅은 구월 삼십일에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아, 서울 공연이 엿새로도 또 못 보신 분들이 생기실 수 있으니까 아, 일월 십육일부터 십팔일까지는 고척 스카이돔에서 또 공연이 열리게 됩니다. 그게 십육, 십칠, 십팔, 삼 일 동안 열리게 되니까 서울에서만 총 구 일의 공연을 하게 되는 걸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부산의 경우가 가장 마지막 엔딩 공연인데요. 벡스코 제일 전시장에서 이천이십육 년 이월 육일부터 팔일까지 또 사흘 동안 공연이 열리게 됩니다. 이번에 이미지를 보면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제 우주가 컨셉이었기 때문에 하늘이 주로 보였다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물 위와 물 위를 걸어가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모습. 이게 물 위로 걸어간다고 할 수도 있고 물 안으로 들어간다라고도 할 수 있을 텐데, 어쨌든 기적과 같은 지금의 상황을 의미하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이 기적이라고 하는 게 물 위를 걸으면 기적인 거잖아요. 임영웅 아티스트가 지금 영웅시대와의 만남을 기적처럼 느끼는 것처럼 혹시 그런 모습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면서 이미지 전체가 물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티저 영상에서도 보면 영웅시대 모양이 있는 그 물에서부터 물방울이 올라오고 그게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잖아요. 그러니까 물이 사실 생명의 근원이라고 보통 얘기들 하는데 그런 철학적인 느낌들이 좀 담겨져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아, 다들 이제 오늘 이 소식을 저한테 기쁘다 하시면서 티켓팅 일정이 나왔어요. 콘서트 일정이 나왔어요. 저한테 전해주시면서 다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근데 티켓팅 어떡하죠? 뭐 이런 걱정들을 다들 많이들 하셨는데요. 아, 저도 걱정이긴 합니다. 어떻게 해야 좋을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최선을 다해보는 수밖에 없고요. 놀티켓이 이제 티켓팅 방법이 살짝 변경이 됐습니다. 인터파크 티켓에서 놀티켓으로 바뀌면서 미리 조금 연습을 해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아, 이제 전국에서 이제 하늘빛 축제가 열리게 될 텐데요. 한층 더 깊어진 감성으로, 그리고 이제 하반기여서 시월부터 진행이 되니까 아무래도 감성 깊은 노래를 듣기가 딱 좋은 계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번에 뭐 트로트, 발라드, 힙합, 댄스, 포크 뭐 이런 장르들이 쫙 선보인다고 하니까요. 특히나 포크 음악은 그 깊어가는 가을에 들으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다양한 장르의 음악이 발표가 되고 콘서트가 열리게 되니까 다들 너무나 기쁘실 것 같습니다. I am Hero 투가 팔월 이십구일에 새 노래가 공개가 되는데요. 즐거운 시간을 보낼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걱정은 이제 피케팅이라는 건데요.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티켓팅이 오픈되는 날, 아, 섬총각 영웅 팔월 이십육일 오후 아홉 시에 이제 예능이 방송이 되는데요. 예능과 관련된 기사가 드디어 공개가 됐습니다. 녹화는 끝난 것으로 보입니다. 아, 국민 가수 임영웅의 새 예능 프로그램으로 화제를 모은 에스비에스 섬총각 영웅의 각 분야의 탑들이 함께해서 기대를 모은다. 이 스타뉴스의 문환식 기자님의 단독 보도가 이어졌는데요. 섬총각 영웅의 출연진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스타뉴스 단독 취재에 따르면 임영웅 아티스트의 새 예능 프로그램인 섬총각 영웅은 최근에 전남 완도 인근 한 섬에서, 완도 주변의 한 섬에서 촬영이 진행이 됐다. 촬영을 진행했다. 이렇게 이제 과거형으로 나왔으니까 완도 인근의 어떤 섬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 섬에서 촬영이 끝난 것으로 보입니다. 섬총각 영웅의 내용은 임영웅 아티스트가 도시를 떠나서 한적한 섬마을에서 보내는 여행기이고요. 그동안 무대 위에서 보여준 감미로운 목소리와 깊은 감성 외에 소탈하고 인간적인 임영웅 아티스트의 새로운 면모를 담아낼 예정이다. 이제 프로그램 컨셉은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소탈하고 인간적인 임영웅 아티스트의 그 새로운 면모가 여행기를 통해서 어, 섬총각 영웅에서 보여지게 될 거고요. 첫 방송은 팔월 이십육일 오후 아홉 시입니다. 이번 촬영에 함께할 출연진들이 굉장히 궁금했었는데 제가 하나는 맞췄네요. 예. 백삼십일만 명의 과학 유튜브 채널 안될과학을 운영 중인 과학 유튜버 궤도, 본명 김재혁 씨. <laughs> 궤도님의 본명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네, 김재혁 씨입니다. 예, 궤도 씨와 함께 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넷플릭스 흑백 요리사에서 철가방 요리사로 화제를 모은 임태훈 셰프. 아, 이분 진짜 요리계의 말하자면 흙수저이시잖아요. 그런데 정말 그 만화처럼 실력으로 흑백 요리사에서 정말 전 국민에게 알려진 대단한 분이죠. 그리고 예능과 드라마에서 맹활약 중인 배우 이이경 씨가 함께 한다는 단독 보도가 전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안될과학의 라이브 방송에 출연을 했을 때 임영웅 아티스트와 아, 궤도 씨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같이 방송을 했으면 좋겠다. 궤도님은 좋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정말 이번에 또 궤도 씨와 함께 아, 예능을 하게 됐고요. 지난번에 남도형 그 성우의 그 행사에 궤도님과 임태훈 셰프, 남도형 그 성우분이랑 그리고 임영웅 아티스트 이렇게 단체 사진 찍은 게 있었는데 그게 왠지 뭔가가 있는 것 같다 생각은 했었습니다만 그때 당시에는 예능일 거라고 생각을 못했고 그 다음에 아, 궤도님께서 이렇게 다 소개를 해줬나? 이제 저는 그 정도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바로 섬총각 영웅을 촬영하기 위한 촬영하기 위한은 아니지만 어쨌든 섬총각 영웅에 나오시는 분들의 모임이 되어버렸네요. 예. 혹시 그 성우님이 또 여기 내레이션 하는 거 아닐까요? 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 성우님도 굉장히 유명한 분이셔가지고, 예, 어쨌든, 어, 말하자면 최고의 그 업계에서 탑인 분들과 함께하네요. 유튜버 궤도님, 흑백요리사에서 철가방 요리사로 화제를 모은 임태훈 셰프, 그리고 예능과 드라마에서 맹활약 중이죠. 배우 이이경 씨. 특히 이이경 씨가 파워 이잖아요. 굉장히 외향적인 사람이고 그, 그런 거 뭐라 그럴까요? 이렇게 사람을 사귀는 사교성이나 그런 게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리고 사람들한테 너무 친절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서로 먼저 말을 걸어주고 자꾸 이렇게 말을 시키고 하니까 사실은 그 아이인 임영웅 아티스트와 호흡이 나쁘지 않을 거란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임영웅 아티스트와 공통점을 생각해 봤는데 이이경 씨가 운동을 엄청 열심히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이이경 씨가 어쨌든 제가 알기로는 축구를 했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요. 운동을 굉장히 열심히 해서 굉장히 피곤하고 촬영 늦게 마치고도 운동하고 뭐 잠자고 이랬다는 얘기를 예능 프로그램에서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임영웅 아티스트랑 얘기하면 이제 그런 얘기들을 좀 나눌 수 있지 않을까. 운동이라는 공통점도 있고, 그 다음에 과학 유튜버인 궤도 씨하고는 원체 또 친하기도 하고요. 그 유명 요리사인 임태훈 셰프가 함께 가니까 아, 배고플 일은 <laughs> 없을 것 같네요. 섬마을에 가면 또 굉장히 다양한 재료들이 많이 있을 텐데 그 재료를 바탕으로 해서 굉장히 맛있는 요리를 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걸 맛있게 나눠 먹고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섬마을에 이제 재료 구하러 다녀야 되니까 이이경 씨가 앞장서서 <laughs> 재료를 구하러 다니지 않을까요? 어, 과학 유튜버인 궤도님 있으니까 뭐 이렇게 그 과학적인 설명들도 섬에 가서 해줄 것 같고, 저는 이제 별자리나 우주에 관련된 얘기는 백 퍼센트 나오지 않을까, 백 퍼센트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예, 국민 가수, 과학 유튜버, 유명 요리사, 멀티테이너가 한자리에 모인 만큼 꾸밈 없는 진정성과 따뜻한 감성을 지닌 임영웅 아티스트의 매력과 함께 기존 예능 프로그램에서 볼 수 없는 정말 색다른 힐링으로 시청자를 사로잡을 전망이다. 이렇게 기사가 나왔습니다. 팔월 이십육일 오후 아홉 시에 첫 방송이 될 예정입니다. 아, 뭐 예상은 해볼 수 있겠습니다만 항상 예상 그 이상의 모습을 보여줄 거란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형들과 함께 떠나게 되는 여행이어서 임영웅 아티스트가 좀 더 편안한 마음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어떤 모습이 담겨져서 방송을 타게 될지 기대를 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한 가지 소식을 더 알려드리면 팬분들께서요, 임영웅 팬덤 권리보호를 위한 법률대응 준비위원회 공지문을 발표를 했습니다. 아, 아티스트뿐만 아니라 팬덤에 대해서 유포되는 악의적인 비방, 허위사실 유포, 인신공격 등 명예훼손을 하는 모든 행위에 대해서 변호사를 선임해서 강력한 법적 대응에 착수하고자 한다는 아, 공지문이 발표가 됐는데요. 임영웅 팬덤 권리 보호를 위한 법률 대응 준비위원회 공지문입니다. 그동안 이제 관련 증거 자료를 지속적으로 확보해왔고 현재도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는 악성 게시글에 대해서 추가 자료를 수집하고 있는 중이라고 하셨고요. 확보된 모든 자료는 이미 법무법인에 정식으로 제출이 됐다고 합니다. 관련해서 어떤 합의나 관용이 없이 고소장 접수를 준비하고 있음을 알리며 팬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린다라고 전했습니다. 팬분들이 지속적으로 악의적 게시물과 댓글, 허위사실 유포에 대한 고소를 계속 어, 원하셨었는데요. 팬분들이 직접 어, 이렇게 위원회를 꾸리셔서 어, 법률적인 대응에 나섰다는 소식까지 전해졌습니다. 이 집 앨범 발매를 앞두고 임영웅 아티스트의 다양한 활동에 대한 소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